황남대총이라 불리는데요. 발굴 기간만 무려 3년, 한반도 최대 크기의 고분을 발굴한다는 것만으로도 그야말로 고고학계의 핫 이슈였죠. 야, 조심조심. 고분의 크기만큼이나 어마어마한 양의 황금과 부장품이 출토됐는데요. 무려 58,441점. 발굴 결과 황남대총은 두 개의 무덤이 연결된 쌍분임이 밝혀졌습니다. 귀걸이와 장식품이 출토된 북분을 여성, 칼과 무기류가 출토된 남분을 남성, 즉 마립간 부부의 무덤으로 보고 있죠.
마립간을 왜 마립간이라는 줄 알아?
마립간?
응.
왜 진짜 그랬단 말입니까?
<laughs> 일설에 의하면 왜 그 징기스 칸.
칸. 응.
그래서 칸자를 쓴 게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.
칸.
그렇지.
칸 중에 칸.
그렇지.
왕 중에 왕.
그렇지.
King of king. 뭐 이런 의미네.
그렇지. 그래서 마립간.
어이구, 극존칭이네, 그러면.
그러니까 그 위상들을 지금 우리가 지금 다 보고 있는 거야, 지금 이게.
눈에 보이네.
그러니까.
아, 야. 약간 짱구 같기도 하고.
대릉원에서 무덤의 주인이 알려진 것은 손에 꼽힙니다.
이 총하고 릉의 차이는 뭐냐면 총 같은 경우에는 무덤의 주인을 알 수 없는 경우.
응. 응. 그럼 황남대는 누구요?
<laughs> 황남 지역에 있는 큰 무덤이다라는 의미지.
아,
황남대, 아, 사람 성이 황씨고 이름이 남대야.
<laughs> 황남대총인 줄 알았어.
대박.
아이고, 부끄럽습니다. 이거 참. 마립간 시대에는 이른바 보여주기식 통치가 필요했습니다. 왜냐하면 마립간은 신라의 정치와 군사를 책임지는 강력한 통치자였고 심지어 종교도 관장하는 제사장이었기 때문이죠. 황금이 저렇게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.